하나님과 동행하며 믿음의 정상을 향하는 에녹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엘리야처럼 많은 업적을 남긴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비록 그렇지 못한다 할지라도 낙심할 거 없습니다. 에녹처럼 평범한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또는 주부로서 자식을 키우며 사업하고 직장생활하며 수고의 땀을 흘리며 매일매일 경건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것도 아름다운 겁니다. 하나님을 비웃는 시대입니다. 악을 자랑하는 시대에 에녹은 경건하게 살면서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이것이 가장 귀한 신앙입니다. 우리의 삶이 비록 재주가 없고 빛나는 업적을 남기지 못한다 할지라도 일상생활 가운데서 하나님과 에녹처럼 동행한다면 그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동행합니다. 동행하면 반드시 의미 있는 만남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서로의 삶을 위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항상 나에게 최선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항상 나에게 최고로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항상 가장 아름다운 것입니다. 거룩하게 살면서 동행하는 거예요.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여러분, 날마다 내가 죽는 걸 자랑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그래야 거룩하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하며 동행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와 친밀한 대화하면서 동행하십니까? 하나님은 무서운 하나님 아니에요. 하나님 아버지는 절대로 그런 분 아닌데 친밀하게 교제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동행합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사는 거예요. 그 임재를 경험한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굴복하는 거예요. 실제로 목회하면서 가장 어려운 대상은 주님의 임재가 떠나가는 게 대한 두려움이 없는 사람입니다. 주님의 임재를 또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은 은밀한 죄, 혈기, 미움, 싸움, 거짓말, 농담 함부로 합니다. 임재를 모르기 때문에. 임재를 아는 사람은 함부로 말하지 않습니다. 은밀한 죄 유혹에 빠지지 않습니다. 왜? 코람데오 하나님을 의식하기 때문에. 두 번째로 하나님의 믿음의 정상을 향하는 에녹의 동행의 복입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할 때 어떤 복을 받았는가? 첫째는 하나님의 약속과 심판을 믿고 선포합니다. 에녹이 이렇게 된 것은 므두셀라를 낳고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의 이름에는 이런 의미가 따라다녔다고 합니다. 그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
그러게 더 경건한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걸 알면 경건하게 살지 않을 수가 없죠. 두 번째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증거를 받았습니다. 이 대단한 말씀이에요. 소요리 문답 1문답에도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이냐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라. 어느 날 주님이 앤드루 머레이에게 너는 나를 어떤 존재로 생각하느냐? 그러자 앤드루 머레이가 바로 대답했습니다. 언제나 주님이 첫째입니다. 앤드루 머레이는 자기가 대답을 잘했다 생각했습니다. 근데 주님은 기뻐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왜 주님이 기뻐하지 않으실까? 하루 종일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그러다가 저녁에 깨달았습니다. 내가 잘못 대답했구나. 그래서 다시 주님께 고백했습니다. 주님, 주님은 제게 모든 것입니다. 그때 주님이 기뻐하는 걸 깨달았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힘이 어디서 나오는가? 믿음이라고 했어요. 히브리 11장 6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을 믿어 드릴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세 번째로 하나님의 확실한 보장을 받습니다. 주일학교 소녀 이야기였습니다. 에녹은 늘 하나님과 함께 재밌게 놀았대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과 함께 너무 깊이 재밌게 놀다가 그만 너무 너무 멀리 갔대요. 피곤해진 에녹을 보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길, 에녹아, 너무 피곤하지 않니? 너의 집에서 너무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 오늘부터 우리 집에 가서 나와 함께 같이 살지 않으려는. 그래서 하나님이 에녹을 자기 집으로 데려갔다는 거예요. 내가 그분과 동행하며 그분의 임재를 경험하며 살아가면 하나님 내 인생 보장하십니다. 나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며 믿음의 정상을 향하여 달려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